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82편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자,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역사의 제일 마지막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1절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단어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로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엘로힘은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앞서 가신 하나님, 또 내 인생 가운데 장애물을 치워주신 하나님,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가장 넓은 의미로서의 엘로힘의 뜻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엘로힘, 창조의 하나님, 그러니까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지금 재판대에 서 계신다라고 성경 말씀하죠. 마치 이 법정에 서 계시는 그런 재판관처럼 하나님이 서 계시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들으실 때 어떤 느낌이 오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뚜렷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지 믿지 않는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영적인 태도가 어떠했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알 수 있어요. 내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지 또 잘 믿지 않는지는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 세상이 악하지만 반드시 그 악한 세상 때문에 우리는 낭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엘로힘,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법정 앞에 신들을 불러 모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복수를 사용해요. 신들이라고. 신을 모으지 않고 신들을 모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나오는 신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냥 문맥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 세상의 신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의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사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오늘 나오는 신들이라는 이 의미는 이 땅에서 사람들의 잘못을 판단하는 위치에 있는 권세자들입니다. 더 정확하게 의미하면 이 사람들의 잘못을 판단하는 재판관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쩔 수 없이 시시비비를 가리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재판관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권위를 부여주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정확한 어떠한 속성을 재판관들에게 부어주셨냐면 공정한 속성입니다.
정확한 속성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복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 나오는 판단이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샤파트이라는 단어입니다. 샤파트. 그러니까 법적인 용어예요. 법정에서 공개적으로 판결을 내릴 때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시편에 나오는 여러 가지 우리가 시가 있지 않습니까? 주로 언제 쓰여졌습니까? 탄식시는 하나님의 부재를 의미할 때 탄식시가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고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오해는 하나님을 느끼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느끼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큰 유혹인지 아십니까? 어느 때는 하나님을 느껴지는데 어느 때는 하나님이 안 느껴져요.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느 때는 하나님 성령 충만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어느 때는 하나님이 안 느껴져요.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느껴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큰 유혹이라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나를 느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야곱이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도망자의 삶이 참 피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워서 잠을 자죠. 근데 그 잠을 자는 환상 중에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야곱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했던 고백이 28장 15절인데 하나님이 여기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 이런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이때 야곱이 이때 정확한 영적인 충격을 받습니다. 그 전까지 하나님을 느낌으로 알려고 했었는데 느낌으로 알려고 했더니 매번 실패한 거예요. 기분이 좋을 때는 하나님 계신 것 같은데 기분이 안 좋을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때 영적인 충격을 받습니다. 아, 하나님을 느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거구나. 하나님 계심을 믿는 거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느끼지 않고 하나님의 계심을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재, 이 하나님의 부재를 시편에서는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탄식하게 되죠. 하나님이 실제로 안 계신 것은 아닌데 나의 삶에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재입니다. 이 부재를 통하여 하나님의 탄식하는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죠. 쓰라린 탄식입니다. 또 반대로 감사하는 시가 있습니다. 시편에서 감사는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없음의 반대입니다. 하나님의 현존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믿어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가만히 보십시오. 하나님의 부재를 많이 느낄까요? 하나님의 현존을 많이 느낄까요?
하나님의 부재하심을 우리는 많이 느끼고 살아갑니다. 왜요? 우리의 삶이 기쁘고 행복한 순간보다 우리의 삶이 아프고 어렵고 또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많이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재는 내 삶 속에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때 시편의 시인들이 쓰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언제까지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당신의 얼굴을 숨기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언제까지입니까? 그 두 번째는 왜 선하게 살려고 하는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래서 어찌하여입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어찌하여. 그러니까 시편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도가 바로 이 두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닌데 내 삶 속에 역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탄식에서 나오는 이 두 가지 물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82편 나오는 하나님의 재판에서도 신들을 향해 이 던지는 하나님의 탄식을 들어보십시오. 2절 후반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렇게 말하죠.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런데 언제까지라는 말 속에 들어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내입니다. 하나님이 오랫동안 인내하셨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인내를 표현할 때는 정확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인내하시느냐? 베드로후서를 보면 하나님이 인내하신 이유를 설명하는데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내가 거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재판관들을 세우실 때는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오직 공정한 판결을 위해서 세우시고 그 공정한 판결을 위해서 권위를 부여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다윗 시대에 있었던 재판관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이 공정, 하나님의 속성이 이 공정함으로 판결하지 않고 오랫동안 불공평한 판결을 일삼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여주신 이 권위와 이 책임을 엉뚱한 곳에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나를 대신해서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공정한 세상을 만들려고 세웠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엉뚱한 곳에 사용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재판을 해야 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판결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억울한 사람은 더 억울해지고 불편한 사람들은 더 불편해지고 있는 이 세상의 풍조를 보면서 하나님이 지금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3절과 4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마음이 있어요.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빈궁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고요. 이것을 통해서 재판관들에게 하나님의 권위를 부여해 주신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재판관들에게 재판을 위임해 주신 것은 가난한 사람, 또 고아, 돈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라. 권리를 찾아주어라. 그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만나지 않게 해주어라. 그들을 구해주어라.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 그들을 보살펴주기 위해서 이 땅의 재판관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린 잘 아시지 않습니까? 다윗 시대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도 마찬가지지만 세상의 재판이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을 판결하는 사람들, 재판하는 사람들, 힘 있는 자들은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그 자리에 올랐다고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만이 하늘을 찌르죠. 그리고 힘이 있고 돈이 있고 또 악한 사람들의 편에 서서 가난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 그 일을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도 신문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고 또 방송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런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바로 그런 일들에 대하여 진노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마음이 아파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에 특별히 선지서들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책망하는 말씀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책망하는 말씀들 가운데 주로 많이 나오는 말씀들이 재판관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하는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사야 5장 23절, 그들은 뇌물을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로운 사람에게 공평하게 재판하지 않는다. 또 29장 21절, 법정에서 거짓말을 하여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재판정에게 속임수를 쓰는 사람들은 다 사라질지어다. 하나님의 강력한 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 궁핍한 사람들의 삶을 세우시기 위해서 재판관들을 세웠는데 그들의 임무와 책무를 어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재판관들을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무시한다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무시한다는 게 뭡니까? 제가 이양희 권사님을 한번 무시해 보겠습니다. 이양희 권사님 앞에 계시는데 없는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 이양희 권사님 어디 있지? 이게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죠? 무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대 로마 시대 때는 그 귀족들이 내밀한 일들을 할 때 하인들을 옆에 두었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인이 옆에 있어도 크게 상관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하인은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무시해버리는 겁니다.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3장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보게 됩니다. 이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늘 미문에 앉아있죠. 사람들이 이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늘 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 앉은뱅이를 그냥 지나쳤다라고 성경은 표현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투명 인간으로, 없는 사람으로 취급한 거죠. 그런데 요한과 베드로가 미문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근데 성경에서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해요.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그 사람을 눈여겨본 후에. 저 이 표현이 참 멋있어요. 눈여겨본 후에. 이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이 뭘까? 많은 사람들은 미문에 앉아있는 그 앉은뱅이의 구걸을 그냥 지나쳐 갔지만, 투명 인간으로 무시해 갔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없는 사람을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없는 사람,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을 받고 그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아니고 없는 사람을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을 때 일어나 걷는 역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없는 사람을 있는 사람으로 여겨줄 수 있는 것. 베드로와 성령이 충만했다고 했습니다. 성령 충만이 뭡니까? 없는 사람을 있는 사람으로 여겨줄 수 있는 능력. 없는 사람을 있는 사람으로 취급할 수 있는 마음의 기쁨. 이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우리에게 성령 주신 이유는 베드로 3장으로 따르면, 사도행전 3장으로 따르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건 누구에게 주고 누구 안 주는 사명이 아니고 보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바로 이런 자들에게 관심과 주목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8절에 시인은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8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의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그 시인은 마지막에 호소합니다. 이 세상의 신들의 공정하지 못하고 불평한 재판을 보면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겁니다. 세상에 그 신들의 본연의 임무를 다하지 않아 세상이 이렇게 혼란스러워졌다고 이렇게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일어나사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시편 82편이요. 언제 많이 노래를 불러줬냐면 새해가 시작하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송구영신 예배죠. 송구영신 예배에 유대인들은 공동체로 모여서 시편 82편을 노래했습니다.
왜 이 노래를 했을까요? 새해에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노래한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 억눌린 사람이 세상 가운데 없어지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기를 그들은 바랬던 겁니다. 하나님 일어나소서, 하나님 직접 개입하시고 직접 이 나라를 통치하소서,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소서, 병든 자, 가난한 자, 불평한 자, 억울한 자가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소서. 이 노래를 공동체로 모여서 송구영신 예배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노래를 불렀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이 땅에 이런 일들이 나오기를 원했던 겁니까? 재판관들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귀한 여러분, 하나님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82편을 들려주시고 시편 말씀 82편을 듣고 하루를 왜 살아가라고 하시겠습니까? 어쩌면 오늘 하루도 내 주변에 이런 일이 없는지를 돌아보려고, 또 나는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과연 하나님의 향기와 하나님의 냄새를 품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해서 오늘 시편 82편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다고 확신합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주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다 기도하고 이제 여러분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실 텐데 그것이 학교가 될 수도 있고 또 일터가 될 수 있고 또 여러분 사업 모든 삶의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바쁘고 분주하게 또 하나님 들어갈 수 있지만 여러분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소망이 넘쳐나게 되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땅에 그곳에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사람 사는 냄새가 풍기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